넘을 수 없는 세월. 조병화, 동문선 출판사. 하늘에도 사다리가. 하늘에도 반드시 사다리가 있어. 하늘에도 사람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긴 사다리가 내려져 있어. 그러기에 이 세상에서 착한 일 많이 한 사람에겐 그 사다리가 잘 보여서 하늘로 가지. 평생을 하나님의 말 잘 들은 사람에겐 그 사다리가 잘 보여서 하늘을 오를 수 있지. 일생을 부지런히 하늘님의 심부름 잘한 사람에겐 그 사다리가 잘 보여서 하늘로 올라가지. 창창한 깊은 하늘을 깊이 들여다보다가 무심코 이런 생각. 하늘에도 틀림없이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긴 사다리가 있지. 그러기에 착한 일 많이 하고 하느님 심부름 잘한 사람은 죽어서 천당에 간다고 하지 않았던가. 옛날, 그 옛날에도 지금도. 2002년 2월 8일. 내가 얻은 것은 눈물이다 하겠나이다. 내가 긴 인생 여정에서 찾아 얻은 것은 나였다 하겠나이다. 하겠지만 그것은 눈물이다 하겠나이다. 잡는다, 먹는다 하는 일이나 잡힌다, 먹힌다 하는 일이나 산다, 죽는다 하는 일이나 하는 일이 갖는다, 갖지 못한다 하는 일이나 행복하다, 불행하다 하는 일이나 슬프다, 즐겁다, 기쁘다 하는 일이나 하는 일이 인생이다 하겠나이다. 하지만 그것은 눈물이다 하겠나이다. 보는 것이 눈물이요, 듣는 것이 눈물이요, 느끼는 것이 눈물이요, 생각하는 것이 눈물이요, 만나는 것, 헤어지는 것 모두 눈물이다 하겠나이다. 아, 부처님은 자비라고 하셨던가. 나는 눈물이다 하겠나이다. 2002년 3월 8일. 무식처럼 암흑한 것은 없다. 나는 어려서부터 유달리 밤이 무서웠으라. 캄캄한 보이지 않는 밤엔 도깨비니 귀신이니 죽은 사람들의 혼백이니 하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출몰하여 사람들을 홀린다는 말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밤이 되면 뒷간에도 가질 못했으라. 허나 지금 80이 넘은 나이에 문명이 발달한 밝은 천지에 도깨비고 귀신이고 죽은 인간의 혼백들이 어디에 숨어 있겠는가. 하지만 아직도 내가 무서워하는 것은 사람의 밤이어라. 셰익스피어는 무식처럼 암흑한 것은 없다라고 했던가. 그 암흑한 밤 말이어라. 실로 암흑한 사람의 밤처럼 지금 무서운 것은 없으라. 아, 실로 무식처럼 어두운 것이 또 있으랴. 2002년 3월 9일.
나의 있음. 나는 나를 찾아서 너무나 먼 곳을 헛되게 헤매돌았지. 바로 눈앞에 나를 두고. 나는 나를 찾아서 너무나 먼 길을 헛되게 헤매돌았어. 바로 눈앞에 피고 지는 꽃이 바로 나인 것을 모르고. 실로 나는 나를 찾아서 너무나 먼 길, 먼 곳을 헛되게 헤매 돌았으라. 바로 눈앞에 야들야들 작게 피고 지는 꽃이 바로 나의 있음인지도 모르고 나에게 배당된 세월 다 끝나는 지금 나를 찾아서 먼 곳, 먼 길, 먼 세월 덧없이 헤매돈 것이 바로 헤매인 것이 다름 아닌 바로 나의 그 있음이었어. 아, 그걸 지금 알았어. 2002년 3월 15일. 사랑. 사랑은 언제나 좀 서운함이어라. 내가 찾을 때 내가 없고 네가 찾을 때 내가 없으며 후회는 모든 것이 지나간 뒤에 일어나는 바람이르니 그리움은 더욱더 사라진 뒤에 오는 빈 세월이르니 사랑은 좀 더 서운함이르니 그리움은 아프게 더더 긴 세월이르니 아, 인생이 이러함이르니 사람이 사랑하는 것은 더더 이러함이르니 오 사랑아. 2002년 3월 15일. 길 가다가, 길 가다가 낯선 사람 만나면 반가우면서 긴장되는 것은 인정이르니 이름 나누고 손 나누고 체온 나누면 다정스러이 전달되는 새로운 그리움, 이것이 길 가는 사람들의 사랑이르니 오늘 여기 새로이 만나는 사람 또한 그러하려니와 가는 곳 같고 가는 뜻 같고 사랑 또한 같고 그리움 또한 같으리니 이 동행 끝이 없으리. 오 축복이여 이곳에 가득하여라. 이 기쁨 변함 없으라. 2002년 3월 23일 박성현 결혼식장에서. 여인들의 가슴엔, 여인들의 가슴엔 슬픈 보따리가 하나 더 걸려있나 보다. 시를 풀어놔도 슬픔, 노래를 풀어놔도 슬픔, 사연을 풀어놔도 슬픔, 숨쉬는 것이 모두 슬픔이어라. 사랑이 있어도 슬픔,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어도 슬픔, 풀리지 않는 이 슬픈 보따리, 아, 이 보따리는 누가 풀 수 있으리. 슬픔은 인생인 것을 신이여 그러지 않습니까? 당신이 주신